미래를 위해 재산을 늘려가고 싶지만 어렵게 얻은 수급 자격을 잃을까봐 선뜻 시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보시면 그런 걱정을 덜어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적금, 주택청약, 심지어 펀드까지 안전하게 이용하면서도 수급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 재산 산정 기준과 공제 혜택에 대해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년 동안 두 차례 실시되는 정기조사에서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이 좋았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영상이 좋지 않았다면 숫자 이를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기초생활수급자분들께서 장기 금융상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수급 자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장기 금융상품 가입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재산의 소득 환산 때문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의 재산은 특정 기준에 따라 소득으로 환산되어 수급 자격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득인정액을 산출하는 과정에 포함됩니다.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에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더한 금액으로 산정됩니다. 여기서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전체 재산가액에서 기본재산액과 부채를 제외한 금액에 소득환산율을 곱하여 계산하게 됩니다. 이 계산식이 수급 자격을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정부는 최소한의 소득으로 생활하는 가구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재산 규모를 소득으로 간주하여 지원 여부를 판단하는데, 이는 제한된 복지 예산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실제 필요한 가구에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 재산이 어떻게 소득으로 환산되는지 정확히 아는 것이 현명한 자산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금융재산의 종류별 산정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융재산은 예금, 적금, 주식, 채권, 보험 등 다양한 금전적 자산을 포함합니다. 각 금융상품의 성격에 따라 재산으로 산정되는 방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요구불 예금, 즉 보통예금이나 저축예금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요구불 예금은 주로 최근 삼 개월 이내의 평균 잔액을 기준으로 삼거나 혹은 최근 삼 개월 동안의 총 입금액을 기준으로 삼아 산정됩니다. 이 기준들은 통장 사용 패턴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 한 번에 큰 금액이 입금되었다가 바로 인출되는 일시적인 잔액보다는 꾸준히 유지되는 평균 잔액이나 반복적인 입금액을 통해 실제 보유 자산을 추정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가구의 경우 자금 출처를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다면 재산 산정 과정에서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회복지지원금이나 근로소득과 같이 명확한 소득원을 가지고 있다면 해당 금액이 통장에 머무는 기간이 짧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저축성 예금입니다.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 같은 상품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경우 예금의 잔액이나 총 납입액을 기준으로 재산이 산정됩니다. 꾸준히 납입하여 목돈을 모아가는 과정 자체가 재산으로 인식되는 방식입니다. 저축성 예금은 일정 기간 동안 돈을 묶어두는 성격이 강하므로 현재 당장 사용 가능한 유동자산으로 보지 않고 전체 납입액을 기준으로 재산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는 미래를 위해 꾸준히 저축하는 수급자분들의 노력을 일정 부분 인정하면서도 해당 자산이 보유한 가치를 재산으로 파악하는 합리적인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주식, 수익증권, 펀드와 같은 투자 상품들도 금융재산에 포함됩니다. 이러한 상품들은 최종 시세가액을 기준으로 재산을 산정합니다. 즉, 투자 상품의 시장 가격 변동이 직접적으로 재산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투자는 그 특성상 가치 변동이 크기 때문에 가장 최근의 시장 가격, 즉 시세가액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가장 공정하고 현실적인 재산 평가 방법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투자 상품에 가입하신 분들은 정기 조사 시점에 정확한 시세가액이 재산으로 반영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금융재산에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금융재산 소득 환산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월 육 점 이육 퍼센트, 연으로 환산하면 칠십오 점 일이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이 수치는 결코 낮지 않은 비율입니다. 예를 들어 금융재산으로 일천만 원을 보유하고 있다면 월 약 육십이만 육천 원이 소득으로 환산되어 계산됩니다. 이는 기초생활수급자의 소득인정액 계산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재산을 관리할 때는 이 환산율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며 나의 금융자산이 실제 소득인정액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높은 환산율은 금융자산이 소득을 대체하거나 추가 소득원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책정된 기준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정부는 수급자분들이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장기 금융저축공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금융상품에 대해 재산 산정 시 공제 혜택을 제공하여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수급자분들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립의 기반을 다지고 미래를 계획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단순히 현재의 생활만 지원하는 것을 넘어 미래에 더 나은 삶을 도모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복지 장치인 것입니다. 공제 대상이 되는 상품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삼 년 이상 가입하는 정기예금, 적금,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주택청약종합저축, 저축성보험, 연금저축, 펀드, 신탁상품 등이 모두 여기에 포함됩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의 경우 주택 마련이라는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매월 꾸준히 저축하는 상품이므로 정부는 이 같은 노력에 재산 공제 혜택을 부여하여 주거 안정을 돕고자 합니다. 연금저축이나 저축성 보험 또한 노후 대비 및 안정적인 미래를 준비하는 데 필수적인 상품으로 이들 상품에 대한 공제는 수급자분들의 장기적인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받을 수 있는 공제 한도는 가구당 연간 최대 오백만 원이며 총 천오백만 원까지 금융재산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이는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매년 오백만 원씩 삼 년간 꾸준히 저축한다면 총 천오백만 원까지의 금융재산은 소득으로 환산되지 않고 보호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공제 혜택은 성실하게 장기 저축을 이어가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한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를 통해 수급자분들도 일반 가정처럼 주거 마련이나 노후 준비 등의 재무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하지만 이 공제 혜택에는 몇 가지 적용 조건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수급자로 선정된 이후에 가입한 상품에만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수급 자격 선정 이전에 가입한 상품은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이 기준은 제도의 악용을 방지하고 수급자 선정 후 자립 의지를 가지고 금융활동을 시작하는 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 혜택을 받는 도중에 상품을 중간 해지할 경우 공제 혜택이 사라지게 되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주택청약종합저축은 이러한 장기금융저축공제 제도에 해당하여 재산 산정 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수급 자격이 직접적으로 박탈되는 경우는 없으니 안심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급 자격 유지에 대한 걱정 없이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울 수 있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장 잔액 및 재산 기준에 대해 궁금해하시고 불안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통장 잔액이 실시간으로 감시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우려를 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의 통장 잔액은 실시간으로 감시되지 않습니다. 대신 주로 일 년에 두 차례, 즉 상반기와 하반기에 걸쳐 정기조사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이 정기조사는 복지 대상자의 소득과 재산 변동 사항을 파악하고 수급 자격의 적정성을 재평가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조사 시점에 재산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갑작스러운 변동 사항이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미리 해당 지자체에 신고하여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재산 산정 시에는 단순히 통장 잔액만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주거용 재산, 일반 재산, 그리고 자동차까지 모두 포함하여 계산됩니다. 이 과정에서 각 지역별로 정해진 기본 재산액과 생활준비금 공제액을 고려하여 실제 소득 환산 대상이 되는 재산액을 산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지역별 기본 재산액과 생활준비금 공제액을 합산한 총 공제 가능 재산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특별시의 경우 기본 재산액 구천구백만 원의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이 공제되어 총 일억 사백만 원까지는 재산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이는 서울의 높은 주거비와 생활비를 고려하여 이 정도의 재산은 생활의 필수적인 기반으로 보아 소득 환산 대상에서 제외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경기도는 기본 재산액 팔천만 원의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이 공제되어 총 팔천오백만 원까지 인정됩니다. 광역시, 세종시, 창원시는 기본 재산액 칠천칠백만 원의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이 공제되어 총 팔천이백만 원까지 인정됩니다. 그 외 다른 지역은 기본 재산액 오천삼백만 원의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이 공제되어 총 오천팔백만 원까지 재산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본 재산액과 생활준비금은 기초생활수급 가구의 기본적인 삶의 터전과 최소한의 자산은 재산 산정에서 제외하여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이나 꼭 필요한 최소한의 자산을 지킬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인 것입니다. 특히 금융재산이 소득으로 환산되는 기준은 오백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오백만 원은 위에서 언급된 생활준비금에 해당하며 이 금액을 초과하는 금융재산에 대해서만 앞서 설명드린 소득 환산율이 적용됩니다. 즉, 통장에 항상 오백만 원 이하의 잔액을 유지한다면 해당 금액에 대해서는 소득 환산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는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비상 상황에 대비한 최소한의 현금을 재산 산정에서 제외하여 수급자분들의 경제적 안정성을 조금이나마 확보해드리기 위한 정책적 배려입니다. 이 기준을 이해하고 금융자산을 분산 관리한다면 소득인정액 상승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차량 재산의 경우에도 완화된 기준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배기량 이천 씨씨 미만, 차량 가액 오백만 원 미만, 그리고 차량 십 년 이상인 차량은 일반 재산 환산율인 월 사 점 일칠 퍼센트를 적용하여 완화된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이러한 완화 기준은 경제활동을 위한 최소한의 교통수단을 보장하거나 차량 가치가 현저히 낮아졌을 경우 부담을 줄여주기 위함입니다. 단, 이 조건들을 모두 충족하지 않는 차량은 일반 재산 산정 기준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며 고급 차량이나 고가 차량은 재산 환산율이 더 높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영업용 차량은 재산 범위에서 아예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영업용 차량이 소득 활동의 필수적인 수단으로 인정되어 그 차량 자체를 재산으로 산정할 경우 오히려 경제 활동을 저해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 정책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부채입니다. 재산 가액을 산정할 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부채는 아쉽게도 차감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거나 현실적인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부분이지만 현행 제도에서는 부채가 재산에서 직접 공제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이 점은 자산관리 계획을 세울 때 특히 유념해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 기초생활수급자분들께서도 재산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미래를 위한 장기적인 금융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주어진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안정적인 수급 자격을 유지하면서도 차근차근 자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적금, 청약저축, 주식 등 장기 금융상품에 가입할 때 수급 자격을 유지하기 위한 재산 산정 기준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재산의 소득, 환산 방식부터 금융재산의 종류별 산정 기준, 그리고 장기금융저축 공제 제도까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특히 수급자 선정 이후 가입하는 삼 년 이상 장기 금융상품은 총 천오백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는 점과 통장 잔액 오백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소득 환산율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신다면 현명한 재산관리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복지 제도를 이해하고 잘 활용하시면 수급 자격을 유지하면서도 미래를 위한 든든한 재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불안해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재정 계획을 세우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적극적으로 정보를 탐색하고 활용하는 것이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더 나누고 싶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은 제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